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가는 희망나무 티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즉 푸른뱀의 해인데요. 을사년은 천간 을과 지지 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을사가 뱀과 만나면 뱀도 뱀사잖아요. 그렇죠? 어떤 운기를 만들어내는지 학업운, 재물운, 건강운, 애정운까지 구체적으로 풀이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뱀띠는 명리학적으로 사화에 해당이 되는데요. 사화는 이런 불의 기운을 가진 뱀띠의 성향처럼 열정적이고 추진력은 강하지만 때로는 내면의 고독과 책임감을 많이 느끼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겪어도 끈기를 가지고 극복해 나가는 강한 의지를 지닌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뱀띠에게 그동안 묶였던 금전적이라든가 환경적인 문제들이 조금 서서히 풀려나가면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해로 풀이가 되는데요. 다만 월살의 기운이 작용하면서 이동과 변화를 수반한 중요한 결정의 시기를 맞이할 수도 있는 반흉 반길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특히 뱀띠의 사화 기운과 겹쳐서 열정적이고 도전적인 한 해가 될 수도 있겠지만 이러한 에너지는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도 있고 월살의 영향을 받아서 예상치 못한 이동이나 변화를 수반할 가능성도 함께 존재하는 그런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뱀띠에게 작용하는 월살은 이동과 변화를 상징하면서 삶의 터전이 변화하거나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큰데요. 이는 물리적인 이동뿐 아니라 인간관계나 일터에서의 큰 변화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전화위복의 기운이 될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내 가방 속에 예전에 챙겨놨던 우산이 들어있는데 아 이걸 들고 걸어가는데 내내 무거워서 좀 짜증이 났어요. 근데 갑자기 비가 와서 이 우산의 도움을 받는 것과 같은 그런 형국이 되는 겁니다. 이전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 뱀띠의 학업은 먼저 살펴볼까요? 이천이십오 년은 뱀띠에게 학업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의 해가 될 수 있는데요. 월살의 기운은 초연히 집중하는 환경을 제공하기도 하고 또 새로운 배움이나 연구를 시작하기 좋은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전에 고민하던 학습 문제들이 해결하는 시기가 될 가능성도 크고요. 다만 이동이나 변화로 인해서 학습 환경이 달라질 수 있으니 이에 대한 대비가 약간 필요한 때입니다. 다음 재물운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직업적으로 도전적인 해가 될 수도 있고요. 예상치 못한 수입 또는 수익을 안겨줄 수도 있겠습니다. 묶여있던 문서나 계약이 좀 풀리고 금전적인 흐름이 좀 원활해져서 뭐 부동산이나 사업 관련 문서 변동이나 계약 체결이 좀 순조롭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금전적으로는 안정적인 한 해가 될 수 있고요. 새로운 투자나 사업을 시작할 기회가 있을 수 있으나 좀 감정적으로 결정하는 경우에 불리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모든 금전과 관계된 문제는 이성적으로 정확하게 판단하시고 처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과도하게 투자를 하거나 무리한 사업 추진은 좀 피해 주시고요. 재정적인 결정을 내릴 때는 충분한 고민과 조사가 필요합니다. 급히 수익을 추구하는 것보다는 좀 안정적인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 올해거든요. 자, 목과 화는 서로 잘 맞는 조화로운 에너지를 주지만 불의 기운이 너무 강하게 발휘되면 과도한 자신감이나 급한 결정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신중함과 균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뱀띠 애정운 보겠습니다. 뱀띠에게 연애와 인간관계에서 좋은 기회가 다가오는 시기가 되겠는데요. 특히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도 있고요. 기존에 관계가 있던 인연이라면 좀 더 긍정적인 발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나만 내 자신의 고집이나 자만으로 인해서 약간의 갈등이 생길 수 있거든요. 자, 이럴 때는 상대방을 좀 배려하고 감정적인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겠는데요. 가족관계나 친밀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서로 조금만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 건강운 보겠습니다. 월살은 좋은 측면도 있으나 기본적 의미는 저 달빛에 비친 약간 슬픔과 같이 스트레스나 슬픈 상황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특히 심리적인 건강과 함께 체력 소모를 주의하시는 게 좋겠는데요. 심리적으로 불안정해질 가능성이 있고요. 또 육체적으로는 큰 문제는 없지만 스트레스나 과로로 인해서 건강에 부담이 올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정신적 스트레스가 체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자기 관리와 휴식이 조금 필요한 그런 해입니다. 다음은 뱀띠 월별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일월 운은요, 새로운 기회나 시작을 위한 좋은 시기입니다. 본인이 세운 목표 설정과 계획을 진행하기에 아주 좋은 시점이니 한번 시작해 보시죠. 이월은 대인관계에서 갈등이나 오해가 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소통과 이해가 중요할 텐데요. 감정적으로 좀 불안정한 시기가 될 수 있으니까 멘탈 관리 잘 하시고 이성적으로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삼월은 직장인들은 새로운 역할이나 책임이 늘어날 수 있거든요.
자, 그동안 갈고 닦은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기회입니다. 적극적으로 도전하는 자세가 필요한 때입니다. 사월은 가족과의 관계를 돌아봐야 할 시기인데요. 가족 간에 좀 화합을 이루고 서로 소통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할 때입니다. 오월은 금전적으로 취득할 기회가 다가올 때인데요. 자, 재정관리를 좀 잘하시고 갑작스런 소비를 피하는 것이 필요한 때입니다. 유월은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나 과로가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때거든요. 자기관리와 휴식을 잘 취하셔서 상반기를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칠월은 새로운 도전이나 변화가 있을 수 있는 달인데요. 자신의 능력을 시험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자, 보다 좀 적극적으로 도전하는 그런 자세가 중요합니다. 팔월은 직장에서 변화나 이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능동적이고 긍정적인 자세로 새로운 근무처에 임하는 것도 또 다른 도약이 될 수 있습니다. 구월은 금전적으로는 좀 안정적이겠으나 과도한 지출이나 위험한 투자가 있을 것 같거든요. 요런 부분은 좀 피해 주시고요. 재정관리도 중요하게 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시월은 내적 갈등과 좀 감정적인 변화가 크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 감정 조절과 신중한 사고가 필요할 때이며 상호 관계 조화가 중요한 그런 시월이 되겠습니다. 십일월은 금전적으로 거두어들일 시기입니다. 그동안 좀 미뤄왔던 채권 회수가 있다면 이번 달에 적극적으로 회수하셔서 재정적인 안정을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십이월 한 해의 마무리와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시기인데요. 과거의 문제를 정리하고 내년을 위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희망나무티비가 이천이십오 년 풍수 달력을 만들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풍수 달력의 특별한 점은요. 사업상 중요한 미팅이 있거나 병원, 수술 날짜, 자격증 접수일 등등 나에게 좋은 기운을 주는 날과 나쁜 기운이 있는 날짜를 표시해둔 일진표가 있는데요. 나이별로 찾아보기 쉽게 표시해 놓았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인간관계할 때 궁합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사람을 만나게 되면 이 사람이 나를 생해줄 수 있는 사람인지 나에게 해가 되는 사람인지 이런 궁합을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직원을 채용하거나 나와 호흡을 맞춰서 회사를 키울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도 알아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사하게 되면 어떤 날 이사해야 좋을지 이사하기 좋은 날뿐 아니라 용도에 맞춰서 이사하시라고 분류를 해놨는데요. 사업하시는 분은 부자 되는 날, 승진이나 수험생이 있는 집은 공부운이 있는 날, 나이 드신 분이나 몸이 불편하신 분은 평안함을 주는 날로 선택해서 잘 가실 수 있도록 그림으로 표시해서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이나 사업장을 어떻게 배치하면 재물운이 들어오는지, 나를 개운시켜주는 색상은 어떤 게 있는지, 여러분들이 절대 머리 두면 안 되는 방향은 어떻게 보면 되는지 이렇게 구독자님들이 보시기 편하게 표로 정리해서 달력을 만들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잘 맞이하셔서 여러분 가정에 화목하고 평안하고 풍요로운 그런 가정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뱀띠에게 행운과 기회가 많은 해입니다. 특히 연애나 인간관계에서 좋은 변화가 있을 수 있겠고요. 직업적으로도 도전적인 기회가 다가올 수 있는데요. 다만 자기 고집이나 자만으로 인한 갈등은 좀 피해 주시고요. 소통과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적 안정을 위해서 지출관리와 위험한 투자는 꼭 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셔서 가족과의 화합과 자기 개발에 집중하는 그런 이천이십오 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희망나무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